네, 지금 이지훈 전 케이티 감독, 현 젠지 단장님에 대한 얘기거든요. 편의상 이지훈 단장님이라고 부를게요. 스타크래프트를 라이트하게 보신 분들한테는 어, 이영호 포카리 갖다 주는 사람, 이렇게 좀 기억을 많이 하실 것 같은데, 그 이후에 케이티 롤팀에서도 계속 감독직을 수행을 하셨었고, 삼성이 팀을 매각하면서 젠지라고 rebranding이 됐는데 거기 팀에서 단장직을 수행을 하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이 이지훈 감독에 대한 이전까지 평가는 좀 그런 거였어요. 팬들의 평가는 어, 승진 잘하는 사람. 그리고 그 밖에서는 좀 호불호가 갈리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사실 이미지가 딱히 안 좋다라기보다 그런 젠지 프런트가 가지고 있는 팬들과의 소통하지 않는다던가 아니면은 일부분에서 무능하다던가 그런 프레임들, 그런 것들에 대해 아무래도 이 젠지의 얼굴로서 활동하고 있는 사람 중 하나인 이지훈에게도 달려있는 그런 상황이었고, 그래서 이지훈 본인에 대한 이런저런 평가가 있다라고 할 거는 별로 없었어요. 근데 적어도 제가 어, 엘씨케이에서 잠깐 취재를 하고 그래서 오고 가면서 관계자들에게 들었던 평가는 일 진짜 잘하는 사람, 이런 이미지였어요. 아무래도 스타크래프트 시절부터 어쨌든 특별한 물의를 일으킨 거 없이 덕장에 가깝다라는 이미지도 괜찮은 편이었고, 팬들한테도 욕먹을 때 무능하다 내지는 어, 하는 거 없이 승진 잘한다 이런 억까를 당할 수는 있었어도 딱히 어, 업무적인 능력에 대한 태클을 그렇게 크게 받지는 않았었거든요. 관계자들에게 얘기를 들어보더라도 팬들에게 보이지 않는 데에서 정말 많은 일을 하고 있고 그것들을 인정을 받고 있는 사람이다 라는 게 주된 평가였는데, 이번에 이 모든 평가와 이미지를 뒤집어버리는 일이 발생을 해버렸어요. 그 김윤환이라고 혹시 기억하십니까? 암센세 말고요. 케이티의 테란 김윤환 쭉 선수로 활동하다가 케이티에서 코치로도 오랜 시간 활동을 했었고, 이제 잠깐 나갔다가 다시 돌아오는 시간도 있었고 그랬었는데, 맞아요, 태윤환 묵묵히 자기 일 열심히 하고, 그리고 케이티 팬들한테도 좀 아픈 손가락인 그런 분이라고 이번에 찾아보니까 좀 알게 됐는데, 어 그런데 이 사람이 피지알에다가 구월 육일 이지훈 감독을 폭언과 갑질을 폭로한다 라는 장문의 글을 올립니다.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은 음, 십팔 세기 하는 것도 없이 연봉 존나 높네, 벽 보고서 뭐 하지 말고 그대로 있어라, 연습실도 오지 말고 벽 보고 서 있어라, 일진놀이들을 많이 했다 라는 게 이게 첫 번째 얘기였고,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좀 포인트가 되는 얘기인데, 김윤환 선수 아버님께서 여행사 쪽 일을 하셨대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지훈 당시 감독님이 결혼할 때 이 신혼여행을 너희 아버지 통해서 무료로 보내달라 라고 압박을 넣었다라는 폭로를 합니다. 결국에 반값으로 갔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게 됐는데, 반, 반에 미치지 못하는 금액으로 어떤 괴롭힘을 당하고 있는지 아버지께서도 눈치를 챘고, 그리고 이제 신혼여행을 다녀온 다음에도 이제 어, 왜 비싸기만 한 그 여행사를 통해 가려고 하느냐라는 식으로 모욕을 줬다라는 이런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이후에도 사과는 없었고, 그 밖에 이지훈 감독이 미디어에서 나오는 모습들 같은 경우에는 어, 자기 자식 귀한 줄 알면 남의 자식도 귀한 줄 알아야지 라는 말을 올린다거나 아니면 겉과 속이 다르다라는 뉘앙스들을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어, 워낙에 옛날 일이고 사실 물증이 남는 그런 이야기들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본인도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오랜 시간이 지난 일이라 이지훈 감독 신혼여행 당시 계약서 남아있는 것이 없고 목격자들 증언이 전부입니다. 사실 여기까지만 끝났으면은 또 어떻게 이야기가 흘러갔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고맙고 감사하게도 이 상황을 알고 있는 예전 선수단 동료 대부분이 실명을 거론해도 괜찮고 증언을 해야 될 상황이 오면 증언을 해주기로 약속해 주었다라는 무시무시한 말을 남깁니다. 근데 여기서 딱 이 폭로가 올라왔을 때까지만 하더라도 이제 오랜 어그로와 분쟁에 익숙해져 있는 롤 팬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중립기어를 박습니다. 그리고 이지훈 감독도 바로 반격을 해요. 김윤환에게 왔다는 카톡으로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어이 씨발놈 니네 대표님 연락처 좀 알려줘라 하면서 좀 껄렁껄렁한 이 카톡을 공개하니까 이제 일단 뭐 어차피 물증이 그렇게 뚜렷하게 있는 상황도 아니거니와 이게 김윤환이라고 하면은 이게 대체 뭔 상황이지? 폭로글을 올린 사람과 동일 인물인가? 라는 생각이 들게 되죠. 네 맞아, 뭐 술 마시고 그런 것 같다, 뭐 오전인데 그런 상황들이 있는데 이때까지만 해도 중립기어가 많이 박혀 있었고, 그리고 이지훈 단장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아 저기서 말한 사실은 일절 내가 한 적이 없고, 그래 결혼식 반값으로 간 건 맞는데 그것도 내가 압박해서 그렇게 한 게 아니다. 이야기들이 사실이라고 하면은 나는 내 단장직을 내려놓겠다라는 초강수를 둡니다. 신혼여행 반값을 할인받았다라는 것만 팩트가 체크가 되고 나머지는 이제 상반된 입장이었는데, 근데 여기서 증언이 하나둘씩 나오기 시작합니다. 김성대 선수가 사리지 않고 소신 발언을 하고 그런 사람이기는 하지만 적어도 남한테 폐가 가는 발언을 한 사람은 아니란 말이에요. 그런데 여기서 김성대 선수가 그런 일들이 있다라는 거 플러스 이지훈 감독이 막말하는 것도 맞다 에다가 의미심장한 말을 하나 합니다. 아 내가 싫어하는 유형의 사람이었고 저렇게 살아야 승진을 하는구나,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구나 라는 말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남승현 선수 또한 비슷한 맥락의 이야기를 합니다. 심지어 이 사람은 이지훈 감독님이랑도 잘 지냈다, 그리고 김윤환 코치님이랑도 잘 지냈다. 그런데 어, 옆에서 본 결과 김윤환 코치 말이 맞다, 그리고 뭐 크고 작은 사건들이 많았었지만 본질이 변질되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면서 폭로글을 올립니다. 그리고 여기에 대해서 이지훈 단장은 그렇게 얘기를 해요. 너무나도 오래된 일이라서 물증도 하나 없고 나는 어떻게 내 무죄를 증명할 방법이 없다. 자기랑 친했던 사람들 좀 꼬드겨가지고 자기한테 유리하게 발언을 해달라 라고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그런 일 없다 라고 또 한 번 극구 부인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부터 내 단장직을 걸겠다 라고 말했던 거에 비해서 조금씩 뉘앙스가 바뀌기 시작해요. 근데 여기서 그래 뭐 이렇게 서로 말이 일리가 있지 라고 해서 아직까지는 중립 기어가 박혀있는 상태였거든요. 어, 이지훈 감독의 뉘앙스가 조금 바뀌긴 했더라도 어쨌든 뭐 옛날 일에 대해서 증명하기 어려운 것은 사실이니까. 그랬는데 갑자기 무게추가 기우는 사건이 발생합니다. 브리온 단장 박정석이 진짜 자신 있나? 라는 의미심장한 인스타 스토리를 남깁니다. 딱 이 말이 나오는 순간 어, 사람들은 그 소리를 합니다. 박정석이 편이 든 쪽이 무조건 옳겠다. 어, 그리고 그 사람은 무조건 나라를 가겠구나 라는 분위기가 형성이 됩니다. 그랬는데 조금씩 박정석이 저격한 사람이 이지훈이라는 정황들이 모이기 시작해요. 강동현 코치님의 청첩장 바꿔서 이제 케이티 선수들이 다 모였는데 그게 박정석 단장의 집이었다. 그때 당시에 김윤환 코치, 김성대, 남승현, 지금 사건에서 김윤환 코치를 모두 지지했던 사람들이 다 모였다 라고 하니까 결국에 이 이지훈 단장을 저격한 게 맞지 않느냐 그랬는데 여기서 김윤환의 이 차 폭로가 터집니다. 이지훈 단장이 얘기했던 맥락 중 하나는 그거였거든요. 너가 그렇게 나한테 당한 게 많고 그렇게 기분 나빴으면 왜 다시 케이티에 들어왔느냐. 김윤환 코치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강도경 코치님 보고 돌아왔다. 당신 보고 들어온 거 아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서 누구보다 잘하는 한 사람의 도움을 받았다라고 했는데 뭐 이거는 이영호 선수로 보이기는 하는데 뇌피셜이니까 저도 여기에 대해서 길게는 언급 안 할게요.
근데 나중에 얘기를 들어보면은 이영호 선수가 염보성 선수랑 이제 술자리에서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했다라는 썰이 좀씩 들려오기는 하더라고요. 그리고 김윤환 코치가 그런 말을 해요. 혹여나 그냥 깔끔하게 다 인정을 해버리면은 나도 여기서 더 몰아붙이기 어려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어, 그렇게 안 해줘서 그냥 계속 싸우겠다. 그리고 여기서만 해도 좀 많이 기울어져 있는 상황이었는데 어, 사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그로 끌리는 거를 선호하지 않는 강민 선수까지 여기에 합류를 합니다. 유난히가 나한테 정말 힘들다는 걸 많이 보여왔다. 그래서 어, 내가 어떻게 얘기 좀 해볼까라고 하니까 김윤환 코치가 또 그걸 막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이지훈 단장이 말하는 거는 아니 내가 농담으로 신혼여행 좀 보내줘라 라고 얘기한 적은 있지만 그냥 직접 해준 거는 김윤환이었다. 나는 그거를 압박할 생각이 없었다 라고 말을 했는데 거기서 어, 좀 쓴 말을 합니다. 상급자 입장에서 그런 건 농담으로도 하면 안 된다. 근데 지금 이런 상황들이 되게 놀라운 거는 뭐냐면은 굳이 자기가 이득 볼 게 없는 사람들까지 다 와서 김윤환 코치의 편을 들고 있다는 게 첫 번째고, 그리고 두 번째로 사실 어, 롤판 가서 이미지가 그렇게 안 좋아지신 조규남 감독님조차 그리핀 사건이 터졌을 때 편드는 사람들이 꽤 있었어요. 그리핀 관계자들은 물론이고 씨제이 선수들도 듣고서 어? 특히나 이제 여기에서 나오는 강민님도 처음에 그 사건이 터졌다라는 걸 듣자마자는 어? 규남이 형이 그럴 리가 없는데? 라고 했다가 이제 나중에 정황들을 듣고 나서 아 그런가 보다 라고 이제 접고 그러셨거든요. 그리고 이제 씨제이에서도 조규남은 나에게 좋은 기억을 남아있다 라고 말하는 선수들도 여럿 있었고요. 그렇게 악마화된 조규남조차도 그런 증언들이 나오고 그러는데 이지훈 단장에게 유리한 증언을 하는 사람이 없다는 게 지금 문제예요. 그나마 이제 같은 팀에 있는 아놀드 허 씨이오가 트윗에다 좋아요 눌렀다? 그 정도인 건데 좀 믿기지 않는 상황이에요. 이렇게 탄탄대로를 쭉 걸어왔고 이런 거물의 편을 들어주는 사람이 없다라는 게, 그래서 사실 어 이거에 대해서 얘기를 할 수 있는 거는 사실 그런 것 같아요. 이미 거의 종결이 나고 결론이 난 그런 상황이다? 네, 맞아요. 증언 내준 사람이 무려 강민, 박정석이란 게 너무 커요. 그러니까 어디 가서 가볍게 발언할 사람들도 아니고 그냥 단순히 권위만 놓고 봐도 명예의 전당에 들어가 있고 스타크래프트 전체를 대표하는 얼굴 중 하나인 사람들이 나와서 증언을 했다는 게, 그리고 반대 증언이 안 나오고 있다는 게 사실 이 사건을 이미 거의 종결 내버린 게 아닌가. 어, 저는 사실 개인적으로는 생각은 그래요. 이 사건이 터졌다고 이지훈 단장이 첫 트윗에서 말했던 것처럼 캐삭방을 할까? 또는 젠지가 어, 이지훈을 자를까? 저는 요건 아닐 것 같거든요. 내부적으로 평가가 좋은 사람은 보통 그렇게는 잘 안 되기는 합니다. 그리고 단장이라는 직책이 뭐 이런 특수한 상황이 아니고서 얼굴을 팬들한테 비칠 일이 많이 없단 말이에요. 그나마 이제 젠지 팬 디스코드에서 이런저렇게 언급을 많이 하고 그래서 좀 존재감이 있었던 거지, 단장이란 직책 특성상 burrow 타고 싶으면은 얼마든지 burrow 할 수 있습니다. 어, 당사자들만 아는 진실로 남기에는 이미 좀 결론이 많이 남아가지고 이미지 타격은 어쩔 수 없을 것 같은데, 비슷하다면 비슷한 상황이 디알엑스의 최상인 대표가 디알엑스의 선수들에게 폭로가 되고 그렇게 돼가지고 되게 욕먹고 이제 단장으로 자리로 옮겨갑니다. 근데 사실 지금 이 젠지 이지훈 같은 경우에 현재 젠지에서 잘못한 것도 아니고 예전에 잘못한 것들이 지금 드러난 상황이잖아요. 근데 이때 당시에 최상인 대표 같은 경우에는 꽤 라인업이 좋았던 팀을 아예 폭발을 시켜버렸거든요. 그랬는데도 최상인 현재 단장은 디알엑스에서 일 멀쩡하게 하고 있습니다. 왜냐? 그 밖에 일은 너무 잘하니까. 팬들조차도 인정하는 부분은 스폰서를 너무 잘 물어온다. 호불호가 갈리고 또 이제 팀 공중분해에 대해서 책임을 묻고 그런 건 있더라도 본업에 너무나도 우수한 사람이고 기본적으로 일을 너무 잘한다. 그러니까 사실 구단 입장에서는 버릴 이유가 없는 거예요. 뭐 욕 먹었어? 그래, 속쓰리지. 하지만 그래서 얘 안 쓸 거야? 이런 능력자 딴 팀에 가게 둘 거야? 라고 해서 지금까지도 잘하고 있고, 사실 구단 입장에서는 그래요. 그래, 당연히 이미지 신경 쓰이죠. 하지만 제일 정직하게 남는 거는 통장 잔고기 때문에 이렇게 일 잘하는 사람을 내칠 이유가 없다. 그리고 제가 생각했을 때 이지훈 단장님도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분명히 이미지 타격은 있을 거예요. 그리고 뭐 사과문을 올리든 어떤 식으로 흘러갈지 뭐 지켜는 봐야겠죠. 그런데 적어도 젠지 입장에서 자를 이유는 없을 것 같다라는 게 제 생각이에요. 그래서 사실 이런 면에 있어서 강동훈 감독님이 되게 재평가받는 건 그거죠. 그래, 뭐 밴 픽 못할 수 있지. 어? 그 외에 다른 것들은 <laughs> 워낙에 인망도 좋고 이제 선수랑 커넥션도 되게 많고 그러다 보니까 스토브리그에서 선수 잘 데려오는 거로도 유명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아이디를 히라 있으니까 뭐 대라이 그렇게 많이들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강동훈 감독님은 아직까지도 그렇게 별 트러블 없이 우수하게 평가를 받는다는 게 되게 대단하다라는 이야기들을 많이 받고 있죠. 그리고 이지훈 단장님도 솔직히 저는 당장 이 단장직을 진짜로 내려놓고 싶지는 않으실 것 같은데요. 제 생각에는. 뭐 언젠가는 내려놓을 거다라는 것은 염두에 두시고 계셨을 거고, 그래가지고 실제로 후임이 될 만한 사람에 대해서도 소개하고 그랬지만, 네, 심지어 아직 젊죠. 그리고 분명히 지금 계속 진행하고 어, 설계 중인 프로젝트들이 있을 텐데 어, 지금 캐삭방 한번 실언으로 넘기지 않을까 싶어요. 제 생각에는. 네, 그리고 솔직히 젠지 팬들 입장에서는 아유 저 인간 뭐 저랬었네 지만 딱히 초비랑 재계약 실패한 것도 아니고 페이즈를 갑자기 헐값에 딴 팀에다 팔아 넘긴 것도 아니고 일 시끌벅적한 거에 비해서는 끼케야 사과문 엔딩으로 끝나지 않을까? 라는 그런 생각들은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아쉬운 거는 좀 한 가지가 있어요. 안 그래도 안 좋은 스타크래프트 출신 이미지가 더 안 좋아지겠구나. 제가 솔직히 당사자도 아니고 직접 겪은 입장도 아니다 보니까 한편으로는 이지훈 감독님의 능력이 되게 아깝다라고 느껴지는 부분들도 있기는 해요. 한번 사과를 고사하고 여론전을 하려고 했지만 그래서 그거에서 대해서도 욕을 더 먹기는 해야겠지만 그래도 사과를 해서 못 해결할 문제는 아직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사실 그렇잖아요. 조규남 감독님이 복귀 못한 이유, 사실 씨맥이랑만 싸웠으면은 복귀했어요. 그런데 여기는 미성년자 노예계약이라는 무시무시한 여덟 글자 걸려 있어서 이제 다시 돌아오기가 힘든 거지. 이 여덟 글자만 아니었으면은 돌아오는데 큰 문제는 없었을 거라는 생각은 합니다. 그런데 그거랑 별개로 이 이미지에 대한 부분은 참 아쉬워요. 사실 지금도 멀쩡하게 잘하고 계신 분들은 있거든요. 지금 브리온 단장이신 박정석, 브리온 감독 최우범, 어, 밴 픽을 못해서 그렇지 다른 거는 모두 잘한다는 평가를 받는 강동훈 감독님, 중계석에 있는 김동준, 성승헌 그 캐스터님, 전용준 캐스터님 잘만 하고 있잖아요. 사실 이렇게 멀쩡히 잘하고 있는 사람들 많거든요. 그랬는데 하... 참 아쉬워요. 이게 스타크래프트랑 롤이 칼로 무자르듯이 구분되는 그 영역도 아니고, 특히나 종사자들의 경우에 심지어 선수들마저도 연관된 선수들이 한참 더 많이 있고, 그래서 이어지는 역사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매번 스타크래프트식 똥군기에 대해서 재조명이 될 때마다 가슴이 벌렁벌렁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심지어 뭐 롤판에서 스타크래프트식 똥군기를 벌인 것도 아니고 스타크래프트 시절에 있던 얘기가 다시 발굴이 된 거잖아요. 그랬는데 어쨌든 그런 사람이 멀쩡하게 어, 롤판에서 일을 하고 있다라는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어, 스타크래프트 이 이미지가 롤팬들한테 안 좋아질 명분은 분명히 충분하단 말이에요. 그냥 덮을래야 덮을 수가 없는 부분인가 싶기도 하고요. 워낙에 만연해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터지는 건가. 물론 제가 스타크래프트의 소속감을 느낄 입장은 아니기는 해요. 스타크래프트에서 어떤 중책을 맡았던 것도 아니고 어, 스타크래프트만 보는 사람도 아니고, 다만 그 어쨌든 직업인으로서 몸담고 있는 게 스타크래프트에 가깝고 훨씬, 그리고 저도 어쨌든 스타크래프트를 좋아하는 한 사람으로서 매번 이런 상황들이 반복될 때마다 좀 착잡해요, 매번. 하... 그렇습니다. 사실 그런 건 있어요. 스타크래프트라는 세계 자체가 완전히 맨땅에서 인정 못, 인정, 인정받을 것도 없었죠. 그냥 그 당시에 뭐 게임이 직업이 될 수 있다는 생각 자체를 안 했으니까. 그래서 지금 욕먹는 사람들조차도 그때 당시에 돈이 될지 안 될지도 불분명한 상황에 자기 재산 털어가면서 도전했던 위대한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그때 당시에는 그 사람들의 방법론이 옳았던 것도 분명히 있을 거고요. 어? 내가 옳아. 그리고 내가 하자는 대로 해야 돼. 그 정도 곤조가 있었기 때문에 그 시절에 먹힌 게 먹혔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데 항상 그런 것 같아요. 김성근 감독님도 에스케이에 있을 때 이제 역대 최고의 명장 중 하나다라는 소리를 들었지만 어, 같은 방법론으로 하면서 선수 혹사나 이런 논란들이 터지고, 그러고 나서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니까 그냥 김성근은 평소에 하던 대로 했던 건데 시대를 못 따라갔을 뿐이다. 그리고 야구에 대한 애정만큼은 진심이었다. 어, 약간 이런 식으로 좀 객관화가 되고 있잖아요. 모르겠어요. 스타크래프트에 대해서 같은 얘기가 나올까요? 사실 스타크래프트 같은 경우에는 그런 똥군기나 이런 것들이 도덕적인 부분에서의 문제이고, 사실 김성근 감독님이 도덕적으로 잘못한 건 아니었잖아요. 그래서 김성근 감독님처럼 재평가를 받을 수가 있을까? 라는 생각도 문득문득 들고, 음 맞아요. 또 그때는 맞지만 지금은 다르다라는 것도 분명히 있을 거고, 좀 슬픈 저녁이네요. 네, 맞아요. 김성근 감독님 같은 경우는 그래도 뭐 선수들은 좋아했고 그랬지만, 네, 그리고 만약에 이게 롤판에서 계속 해온 사람들이면은 야 그래도 우리 식구인데 하면서 좀 어, 감싸 안아주고 그럴 건데 사실 뭐 그런 것도 아니라서. 그래가지고 이번에 사건 터지고 나서 롤 펨코 갤러리 들어가 보니까 음? 스타크래프트 시절까지 잘 아는 틀딱들만 신나가지고 <laughs> 어, 스타크래프트에서 박정석의 위상이 이 정도였다. 어, 유, 뉴비들아, 니들이 박정석을 알아? 어? 음, 니들이 강민이 얼마나 대단했던 사람들인 줄 알아? 강민 하면은 니들은 조냐밖에 모르지? 어, 강민이 이렇게 대단한 사람들이었어. 이렇게 탑골공원 열어가지고 설명회 열고 있고. 네, 맞아요. 뭐 사실 그때 시대상도 그랬고, 음, 그냥 시대를 못 따라갔던, 아니, 그러니까 그리고 근데 이걸 욕먹는 건 사실 당연하죠. 그거를 쉴드 칠 생각은 없어요. 근데 그럼에도 아쉬운 건 아쉬운 거니까요. 그래서 저는 그나마 이 와중에 묵묵히 음, 언더독의 제왕으로서 어, 신화를 만들어냈고, 그리고 여전히 그 신화를 이어가고 있는 최우범 감독님이 되게 고맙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어, 그런 분이라도 없었으면은 진짜 스타크래프트 이미지가 어디까지 갔을지.